바인드.
그래, 가는 거야.
야, 레이더 뺏겼. 오케이, 있다. 오, 빠른데.
나 화장실 갔다 올게.
지미.
아, 싸고 와. 야, 방이 껴도 되냐?
응?
방이 껴도 되냐?
방에 쪄도 되냐고?
어. 어, 씨.
몰라.
광고 나오네.
현재 부상자 수는
너 김사부잖아. 어, 김사부 목소리 들리는데?
그거
틱톡이야?
그 누구지? 예. 그 낭만 닥터 김사부.
그러니까 그 김사부, 그러니까 그 김사부 하는
응.
자, 다들 들었지?
김사부 3는 안 하나?
4명에서만 환자 더 늘어날 수도 있어요. 자, 수쌤. 그 현장에서 곧바로 중상 경상 나눠.
얘네도 했으면 좋겠다.
경상 환자는 근처 병원으로 보내. 중상 환자 곧바로 우리 돌담병원으로 쏘라고 쓰면. 알겠습니다. 자, 서우진하고 뼈 선생, 그 은탁 선생.
그 수간호사가 레전드잖아.
페어 선생.
김사부터 다 먹는
그 뭐야? 수강 수의사?
수간호사.
그건 또 누구요?
간호사 중에 대빵.
아, 빵.
그냥 일반 간호사 있고 수간호사 있는데 그 수간호사 있잖아. 그 오명심으로 하지.
그냥 대빵.
그러니까 그 드라마상에서 오명심으로.
뭐야, 이 누나 언제 옴? 오?
이 누나 3초컷이요.
오.
그냥 갈 때 뛰어내릴 때 그냥 바로 바지 벗고 뛰어간대 화장실로.
<laughs>
맞나?
아이, 뭔 소리야, 진짜.
어, 아니야?
어.
아님 말고.
어, 아니야, 뭐 아닌 거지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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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게이요, 게이요.
텔.
테리랑 게이요.
재장전 중.
어그로.
세이 잡았어.
여기야. 재장전 중.
아니 60 60 60.
폭탄 받아라.
60 게이요.
깜짝이야. 필, 나이스.
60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어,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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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트위치 한 해나?
개피, 개피, 개피. 누나 딱 한 대만.
아니, 아씨.
나이스.
나이스.
야, 스킨충입니다.
기다려봐.
아, 스킨충입니다. 아, 셰리프 버립니다.
야, 아니, 셰리프를 안 먹어?
와, 셰리프 버립니다. 스킨충입니다. 이야, 지립니다. 쌈비다. 그냥 바지 벗고 바로 땡기기로 해서 그냥 바로 돌아가서 시간이랑 똑같은 거냐, 그냥.
뭐 사맛이 달다.
한해나? 한해나가 누굴?
방송 중인가? 혹시?
기다려봐. 검색해볼게.
방풀해.
<laughs> 방풀 가자.
근데 저렇게 까는 새끼들은 방송 잘 안 하지.
맞긴 해.
방송할 때 익명으로 바꾸지.
있긴 해.
게이오 있다. 있긴 한데 방송 안 하고 있어?
와!
응. 근데 애초에 저 새끼 마이크를 안 씀.
오른쪽 위에 조심. 내려갔다. 아씨.
총 있는 사람.
어!
아니, 아니, 권총 있는 사람. 뭐야, 누나 이거야?
클래식에 다 있지.
나 눈 안 탔는데. 그냥 A가
돌리자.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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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
돌려 돌려. 나이스.
헤븐.
장막 스파이크 설치. 치유해줄게.
내려왔다 내려왔다.
내려왔다.
와, 저 미친놈. 저 마샬 개잘 쏘. 못 쏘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누나 깔끔하다니까.
아!
위치했어.
저 누나 요즘 개잘 쏨.
여기 총이다.
나 못해. 뭔 소리야.
8, 8, 8, 8, 88.
맨날 좀.
야, 나 KO 26.
맨날 맨날.
이거 나 그거 놀라서 일부러 헤드샷 안 맞춘 건데. 아. <laughs>
이거 노래도 나오던데 보니까.
어.
아, Y 누르면.
<clears throat>
너 거 맞았대.
앞쪽을 정찰한다.
와, 이걸 나이스를 <laughs> 나이스가 아니고 쏘리.
진짜 개웃기네.
솔직히 나만 아니면 되잖아.
저지야?
어, 저지야. 야, 비 가면 좋대.
나이스.
백호야 뭐하냐?
너 발로란트 한다.
아, 확인. thank you.
왜?
충격 화살이다.
아니 장장미 올 거 아니야. 지금
충격 화살.
장장미 어디 감?
시돈 좋았어.
왔네?
자경들 맞닥이 잡혔어.
궁극기 준비 완료.
야, 유아전형 공고 왔다.
벽을 세웠어.
아, <laughs>
자경 맞다기?
어, 자경 맞닥이 잡혔어.
재장전 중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총 발견.
자경 맞다기.
어, 먹어.
나 지금 못 봐.
나 벽을 왜 그렇게 튕겨?
앞쪽 정찰 중.
어차피 사이트 우리가 먹었으니.
아, 이번 실드요네.
사이트? 아니, CT KO.
자경 랭커까지
케이어 저지.
적군이
둘 다, 둘 다, 둘
가나?
한 명 남았습니다.
다.
수비 시작 지점 적 발견.
자경 랭커까지 간 사람이.
어, 나이스야.
재장전 중. 여기 총이다.
자경 랭커?
마이크 끄고 할까?
총 발견.
게임하고 있으면.
역시 내 예상대로야. 이대로 쭉 가자고.
어, 편한 대로 해.
자경 랭커 컷 개 낮아졌는데?
야, 맞아, 낮아.
3535?
그 다따기 찍으면 랭커야.
씨발 나도 가야지.
와, 제트 74 때렸는데.
총이다.
근데 갑자기 옵치?
총 발견.
할 거 없어서.
여기 총이다. 한 놈씩 처리하자.
상대 윈스. 하나 수면 없다.
총 발견.
확인.
어!
시야를 훔치겠어.
눈을 가려.
아니 제발 살려줘.
야, 오른쪽에.
재장전 중. 여기 총이다.
없어.
총 발견.
다시 돌아와.
드릴 중.
충전이 필요해.
확인.
야, 확보 중.
나 힐 25초?
아나 개피.
천천히 돌리자.
날아볼까?
어, 개뽀해. 메이한테 화물 쪽에서 맞고 죽었어요.
Heal cool heal cool.
힐 없다고. 힐 5초?
아, 제 팀보 없어.
아, 없어?
1층에 하나. 2층 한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이거 레이스?
야, 오면 잘하는데?
한조 보는 중. 한조 떨궜어요. 한조 보는 중.
와, 적배 없어?
없어.
적배 없어? 그럼 어딘데? 뭐 하는 거야?
욕탕.
메이 개피? 메이 시프트 빠졌어요. 메이 부착.
오면 어떻게든 먹으려고. <laughs>
확인.
진짜 어디 숨어있던 거야?
어우.
재장전 중.
아니 스펙터 언제까지 우려먹을 계획이야?
한조 2층 계속 있어요.
뭐해?
한조 나이스.
아 힘들어. 아 힘들어.
뭐 했는데?
재장전 중.
아? 아, 팔 아파. 그거 했다고.
아, 나도 자경이나 돌릴까?
아, 울팀이 잘하니까 너무 재밌다.
맞아, 잘하면 재밌지.
플랫 때 애새끼들 존나 못해가지고 나 짜증났었어. 아까 하다 껐잖아.
램프, 램프 오멘.
나이스.
램프 오멘.
아니 80, 80 제발.
한조 왼쪽.
씨발!
진정, 진정.
한조 운파 빠지고.
아니 씨 진짜.
이거 케어 없어가지고 한조 계속 왼쪽에 있다.
벽을 세웠어.
봐줘, 위에 봐줘 여기.
여기야.
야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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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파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아니 이게 왜 죽냐고.
전원 무력화 실시.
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씨, 이거 왼쪽도 있고 오른쪽도 있고 어딜 봐야 돼. <laughs>
내가 너무 못한다 이거.
그래도 팀보 들어와달라니까 들어오네.
만한 녀석이
들어와 뭐해.
한조 2층. 한조랑 위도 2층.
팬덤 팬덤 팬.
한조 개피. 한조 못 잡나?
팬덤.
한조 짤 한조 짤.
아니 제가 살게요.
야, 상대 세지 나갔다. 상대 세지 나갔네.
아 나갔어? 왠지 쟤 가만히 있더라.
아까 에이스
어.
위도우랑 제나타 2층.
에이스 못한 이유가 있네. 근데 그럼 아까 어디서
그거는 모르겠네. 움직이다가 그냥 나간 거 아니야?
야타랑 위도우 2층 오른쪽.
뭐라고?
아이고.
나이스. 야타 부착.
폭탄 로봇 출동!
위도 개피 위도 개피.
오른쪽에 있다. 나이스.
위도우 아래. 위도 짤 위도 짤.
장전 중.
뭐 잘랐어?
런닝샷.
잘했어.
오딘 씨.
아,
도는 중임.
이쪽이야.
아나까지 아나까지. 아나 개피 아나 개피.
여기 있으면 올려버려 그냥.
어이구.
장막이 생성됐어.
시그마 반피.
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D.
아싸, 아싸, 해봐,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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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나짤 아나짤 아나짤.
잠깐만, 야, 어?
한조 2층 한조 2층 반피 반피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내려와.
충전이 필요해.
한조 2층 반피.
봐줘.
아나님 저
<clears throat> 여기다 서려봐 여기.
스파이크 설치.
한조 2층.
아니, 여기가 있어.
한조 잔다.
스파이크 설치.
한조 드르렁 쿨.
롱소리 아니야?
한조 짤 한조 짤.
조심.
메이 개피. 나이스. 이거 부착각 좀 볼게요. 상대가 다 초월했을 듯. 아나 수면총 빠짐.
세이브 할 수도 있지. 와,
한조 개피.
나이스.
궁극기 준비 완료.
한조 짤 한조 짤. 아나 개피.
와.
뒤에 3명.
공격팀 승리. 아, 완전 난장판이잖아. 너무 좋아. 재장전 중.
2층.